이상인 부위원장께서 지난번에 국회 상임위 출석해서 기피 신청 남용이기 때문에 셀프 각하 가능하고 대법원 판례가 확립돼 있다. 이렇게 답변하셨어요. 제가 속기록 찾아보니까. 근데 여기 기피 신청 남용은 당사자 적격성이 없기 때문에 기피 신청 남용이라고 한 거예요. PPT 아까 그거 다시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PPT. 그러니까 당사자 자격이 없다 그랬는데 아까 보면 그 YTN 우리사주 조합 신청인 적격성이 서울고법에서 인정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자격이 없기 때문에 2인이 의결을 할 수 있다고 한 거 아니에요. 근데 자격 적격성이 인정이 돼서 배제돼야 되는 이상인 부위원장이 거기에 참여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후에 안건으로 다룬 YTN 매각건은 불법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걸 지금 인정 안 하시는 거 아니에요? PPT 아직 준비 안 됐습니까? 예. 그 얘기를 다시 한번 좀 정리해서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아까 PPT에 보면 그 변호사나 법학 교수들도 여기에 대해서 분명히 지적을 하셨어요. 문제가 있다고. 그래서 저는 셀프 각하의 위법성에 대해서 이상인 부위원장께서 책임을 지셔야 되고, 그리고 YTN 매각은 무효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강조하면. 그리고 또 하나 덧붙이자면 6월 28일 날 아까 그 문제가 된 회의록 10시 회의 MBC도 똑같이 기피 신청을 했어요. MBC도 제가 지금 문제 제기한 그날의 기피 신청처럼 똑같이 기피 신청을 했는데 그때도 셀프 각하를 하셨어요. MBC가 기피 신청을 한 이유는 이상인 부위원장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면서 기피 신청을 했어요. 근데 그것도 각하를 하고 김홍일 위원장과 이상인 부위원장 2인이 공영방송 임원 선출 그 계획을 의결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것도 무효라는 거예요. 6월 28일 날 공영방송 이자 선임 계획 의결도 무효라는 거예요. 셀프 각하. 안 그래요? 똑같은 거예요. YTN 매각하고 MBC 공영방송 이사 선임 절차하고 똑같이 무효라는 거예요. 전. 똑같잖아요. 상황이 똑같잖아요. 이상인 부위원장이 빠져야 되는데 들어가서 의결을 했잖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 기피신청이 기피신청을 남용으로 각하할 경우에는 그 기피신청을 당한 그 위원도 의결에 참여할 수 있다는 게 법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위원장님, 계속 똑같은 말씀을 하시는데 PPT 앞으로 좀 가주세요. 하나 더 앞으로요. 여기 보면 이게 11월 29일 회의록 제가 방통위에서 받은 거예요. 여기 보면 이동관 전 위원장 뭐해서 이제 그 기피신청권 남용에 대해 부적합하다고 판단된다. 그리고 첫째, YTN 우리사주조합 대표자 조합장 고한석은 기피신청 당사자 자격이 없다 그랬잖아요. 다음 장 PPT 보여주세요. 여기서는 서울고법에서는 YTN 우리사주조합에서 신청인 적격이 인정이 된다고 했잖아요. 다시 앞에 PPT로 가주세요. 그래서 이상인 위원장은 의결에 참여할 수 없는데 참여를 해서 YTN 매각을 의결을 했잖아요. 근데 왜 자꾸 판사까지 하신 분이 자꾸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세요. 그리고 두 번째, 위원장이 1인만이 남게 돼 있어서 위원회를 구성할 수 없거나 의결 자체가 불가능하게 되었다 그랬는데, 그러면 모든 거를 다 이렇게 처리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용을 따져보지 않고. 그리고 다음 PPT 봐주세요. 그래서 그 다음이요. 그래서 여기 아까 김성순 변호사가 두 명인 상태에서 제기되는 모든 기피 신청이 남용이라는 것 무조건 각하할 것이 아니라 기피 신청의 실질적 사유를 따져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한상희 교수는 이해관계 충돌을 의심할 만한 충분한 사유가 있었기 때문에 심의 의결이 가능한 위원회 구성이 될 때까지 기다려야 했다. 각하 결정은 의결권 남용이라 그랬어요. 그러면 여기서 의사결정을 못하면 위원회를 다시 구성하든지 의결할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서 의결했어야 되는데 셀프 각하하고 의결을 했잖아요. 그리고 이게 비단 YTN 매각뿐이 아니고 저는 6월 28일 날 10시 회의도 똑같았다는 거예요. 지금 가장 문제가 되는 거는 공영방송 이사선임 절차에 대해서도 무효라는 겁니다. 저는. 그리고 그날 회의록 지금 공개 안 하고 계시잖아요. 그날 이사선임 절차에 대한 내용도 있지만 앞에 셀프 각하한 내용도 있을 거 아니에요. 무슨 내용으로 왜 각하했는지. 그날 회의록하고 자료 일체를 빨리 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책임을 빨리 좀 지세요, 도대체. 그리고 이렇게 사유가 쌓이면 이상인 부위원장도 지금 대행이 탄핵이 가능한지 모르겠지만 저는 탄핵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여기 김현 위원께서 그 발의하신 법안 보면 대행도 탄핵할 수 있게 하는 법안도 올라가 있어요, 지금.
제발 좀 억지 좀 쓰지 마세요. 계속 그 법기술자처럼 얘기하는데 그것도 설득력이 없는 얘기를 하면서 계속 얘기를 하시는데 여기 있는 분들이 다 인정할 수 없고 국민들이 인정할 수 없잖아요. 그 6월 28일 회의록 아까 그 문제됐던 회의록 빨리 제출해 주시고 관련 자료도 좀 제출해 주셨으면 하고, 그리고 그 앞에 MBC가 제기한 거에 대해서 왜 셀프 각하했는지 그 내용도 속기록에 있을 거 아니에요. 저는 그 부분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의사결정할 수 없는 분이 의사결정을 해서 공영방송 임원 선출 계획을 의결했다면 그 당연히 무효인데. 예? 예, 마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질문하실 분 계십니까? 추가 질의, 노종면 위원님 질의하십시오. 7분 드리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 기피 신청권 남용에 대해서 자꾸 법리를 말씀하시는데 그 해당 법리는 불가피성이 인정될 때 아닙니까? 그 해당 위원을 기피 신청했을 때 위원회가 가동되지 않는다. 무력화하려는 그런 의도가 명백하다. 그럴 때 하는 거죠. 그리고 시급성이 있어야 됩니다. 그때 그 회의를 열지 않으면 안 되는 시급성이 인정될 때만 인정되는 법리입니다. 그래서 자꾸 우리 다른 위원님들도 법기술자 같은 말씀을 하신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왜 사람을 듣는 사람을 바보 취급을 하십니까? 다른 방법이 없었습니까? 위원을 채우면 되는 거예요. 위원을 채울 시간이 없었어요? 그건 방통 과정이에요. 정치권의 책임이든 대통령의 책임이든 그 책임을 왜 신청자인 민간인한테 전가합니까? 하나 남는 것은 유일하게 YTN 우리사주조합의 당사자 적격성이에요. 거기에 대해서 지금 직무대행께서는 반복적으로 문제가 없었다고 얘기하지만 서울고법의 결정이 배치되는 결정이 이미 나와 있습니다. 본인의 판단이 무조건 옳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거보다 더 본질적인 얘기는 본인과 관련된 내용이 있잖아요. 유진그룹의 변호사였다는. 그와 관련된 판단을 어떻게 본인이 합니까? 법조인 출신이. 스스로 모르는 사람들이 하려고 해도 이거는 불가피성이나 시급성을 따져서 본인은 이 판단에서 빠져야 되고 정말로 이것이 기피 신청권 남용이 되려면 이 위원회가 지금 이 순간에 열리면 안 된다는 그런 불가피성을 국민께 알릴 수 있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빠지는 게 맞죠? 이게 법 이전의 상식이고 법리에도 부합하는 것이고요. 자꾸 호도하지 마십시오. 6월 28일 전체회의 의결 내용에 종전에 또는 통상의 예에 따라 한다. 이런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까? 통상의 예에 따라서 지금 하고 계신 거예요? 아니면 그때 그렇게 한다라는 내용이 의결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까?
모르세요?
모르시는 겁니까?
예, 질문 드리는 거예요.
그때 2018년, 2019년도에 따랐던 세부 계획에 대해서 다, 예, 그러니까요.
아니, 2024년 걸 여쭤보잖아요. 6월 28일.
2018년 21년도에 의결했던 그 세부 계획을 토대로 해서 거의 동일하게 의결을 했던 것입니다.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니, 동일하게 의결을 하신 거예요? 아니면 동일하게 의결한다라고 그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까?
토론하면서 그 위원회에서 그 김홍일 위원장과 그 부분에 대한 논의가 있었습니다.
논의가 있었어요? 의결을 했어요? 논의와 의결 안 하신 거죠?
의결 자체, 의결을 보시면은 종전에 들어갔던,
아니, 보여줘야 보죠. 보여줘야 보죠. 제가 묻는 질문, 지금 질문 이해를 못 하신 건가요? 종전의 예 또는 통상의 예, 2021년, 2018년 사례에 따라서 한다라고 의결하셨어요? 아니면 그런 논의를 한 것에 불과합니까? 답을 못 하시는군요. 국민 의견 수렴 절차 지금 진행 중이죠?
그렇습니다.
만약에 위원회가 정상적으로 가동되고 있다면 이 날짜 이거 너 좀 불충분해. 의견 수렴 들어오는 게 좀 부족해. 이런 판단을 해서 일정 조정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위원회 결정으로.
위원회 결정으로 모든 세부 사항에 대해서는 논의할 수 있고 결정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지금 월권하고 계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런 가능성을 다 차단하고 계시잖아요. 본인이 일정을 잡았다는 것 자체가 위원회가 이 일정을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침해하고 계신 거예요. 또 하나, 지금 뭐 이렇게 했으니까 의결할 때 세부 절차를 얘기했으니까 할 수 있다고 얘기하는데 그때 의견 수렴도 들어가 있고 이 문서에 들어가 있습니다. 결격사유 확인도 들어가 있고 그러면 후보자 선정도 그냥 하시면 돼요. 들어있어요. 심지어는 임명까지 들어있습니다. 세부 절차가 다 적혀 있어요. 그냥 다 하세요. 왜 선택적으로 어느 거는 본인의 임의로 날짜를 지정해서 하고 어떤 거는 아 이건 위원회가 와야 되니까 못합니다 하고. 그래서 후보자 선정은 언제쯤 하십니까?
그건 저도 알 수 없습니다.
모르시죠? 모르시는 게 당연합니다. 그걸 지금 계속 여러 위원님들이 지적하시는 거예요. 의견 수렴 절차 언제 합니까? 모릅니다라고 답변하셔야 됩니다. 근데 왜 하고 계시냐는 거예요. 위원회가 이것을 수정, 강화할 수 있는 권한을 왜 침해하시냐는 거예요. 왜 질문을 모른 척합니까? 통상에 의해 따르고 있다고요? 그렇게 하라고 누가 의결했습니까?
본인이 의결한 내용조차도 답변을 못 하잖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답변하셨어요, 그러면? 다시 물을게요.
여러 번 답변 드렸고요. 그 부분에 있어서 만약에 절차가 잘못됐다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법원 판단을 받으면 됩니다.
통상의 절차에 따라서 한다라는 것을 의결하셨어요? 논의만 하셨어요? 왜 또 동문서답을 하십니까? 6월 28일에 의결을 하신 내용 안에 통상의 예에 따른다라고 돼 있습니까? 안 돼 있습니까? 몰라요. 답을 안 해요.
무슨 말씀하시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참담합니다. 지금 답변 태도는 지금 저희 위원회 전체를 모르겠어요. 저만 <laughs> 모욕감을 느끼는 건가요? 이 질문의 의미를 모른다고요? 해당 내용을 특정해서 의결했냐라고 묻는데 그걸 몰라요?
위원님, 아까 여러 번 그 질문을 받고 제가 다 그래서 상세하게 말씀드렸습니다.
그 답변이 모호해서 재확인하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확인해 주세요.
세부 계획에 대해서 6월 28일 위원회에서 두 위원장과 저 둘 사이에 다 토론을 거치고 논의를 거쳐서 세부 계획을 확정했고, 저는 지금 직무대행의 권한으로서 행정 절차만 진행하고 있을 뿐입니다.
네.
통상의 예에 따라서 한다고 의결을 하셨냐고 물었어요. 이게 어려운 질문이에요? 두 분이 논의하신 내용을 의결했다라는 건 이해가 돼요. 그거 못 알아들어서 여쭤보는 게 아니라 반복적으로 2018년, 2021년의 사례에 따라서 뭔가를 하고 있다고 말씀하시니까 그 내용이 의결 내용이 들어있냐고요.
예. 의결 내용은 그 지난번 통상 절차와 같이 이 공모기간이 끝난 뒤에 그 다음에 국민의원 절차도 그대로 이번 선임 계획 안에서도 그걸 채택을 해서 실행을 하자. 그리고 또 결격사유 소외는 당연한 거고요. 그래서 그런 절차를 진행하기로 그때 의결했던 것입니다.
통상 절차라는 네 글자가 의결서에 들어있습니까?
1분 더 드리세요. 1분.
내용을 갖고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그 내용이 저희가 의결했던 내용들이 다 통상의 종전의 절차에 따른 것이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질문을 그러니까 통상 절차라는 그런 표현은 없지만 내용이 그러하다라고 얘기하면 되는 거잖아요. 왜 답변을 회피하세요?
제가 설명이 좀 부족했으면 모르지만 그렇게 말씀드린 것입니다.
이상입니다.